방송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하루가 끝나고 하루가 시작된 새벽 0시 1분입니다. 어, 15번째 방송으로 여러분들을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습니다. 아이고, 이거 제가 게으른 탓도 있지만, 이 방송 준비에 약간 문제가 며칠 동안 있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조금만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컴퓨터를 바꾸느라 그동안 조금 방송 준비가 어려웠었어요. 저도 진짜 빨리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었어요. 이제 다시 꼬박꼬박 한 주에 한 번씩, 한번 이상 여러분들을 만나러 올 테니까 그때마다 항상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꼭 그때마다 같이 해요. 꼭. 오늘 공휴일이자 현충일인데 다들 태극기는 다셨나요? 저는 달았습니다. <laughs> 이 멘트 오랜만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루의 끝, 하루의 시작. 이 순간 잠들지 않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떤 날은 제 얘기를 하고 또 어떤 날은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함께 듣고 싶어서요. 라디오를 듣는 우리들은 서로 잘 모르지만 서로의 시시콜콜한 이야기들을 들려주다 보면 조금은 친해질 수 있을 거예요. 유튜브 라디오 채널 새벽 0시 1분 지금 시작할게요 첫곡 듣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한 명의 뮤지션의 노래로 만쭉 방송을 이어 나가려고 해요 노래 듣고 올게요 첫 곡은 박정현의 편지할게요 들어 드릴게요 다들 반갑습니다. 아 종상 대표님 진짜 감사해요. 제가 조만간에 꼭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희 이사님하고 그 실장님하고 윤 대표님 칭찬을 너무 많이 하셔갖고 진짜. 꼭한번 찾아뵙고, 같이 식사제라도한번 하면 좋겠어요. 네. 아, 첫 번째 노래, 박정현의 편지할게요. 듣고 왔고요. 어, 되게 오랜만이라서 제가 계속 어어거리면서 방송을 좀 버벅거리고 있는데, <laughs> 아, 굿라이프, 에스, 아, 굿라이프 sy님, 네, 리버풀이 우승했고, 네, 첼시도 우승을 했죠. 자. 손흥민 선수가 우승하기를 저는 바랬었는데, 아쉽게도, 리버풀이 우승을 했습니다. 근데 할 만한 팀이 우승을 했다고 생각해요. 굉장히 잘 하더라고요. 네. 네, 윤 대표님. 제가 또 전화 드릴게요, 한번. 감사합니다. 늦은 시간인데 안 주무시고 계시네요. 종종 이렇게 라이브 할때 들어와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그 한국 직업방송에서 하는 프로그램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아마 이번 주 수요일날, 5일날 방송을 했던 것 같아요. 5일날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그날 저녁 11시에도 재방송을 했다 그러는데, 혹시 나중에, 어, 나중에라도 이 방송을 제가 유튜브에 링크를 할수 있거나 아니면 올릴 수 있다면 제가 올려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 우리 대배우 안보현님이 들어오셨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얼마 전에 그 뭐였죠? tvn에서 했던 어 김재욱 형님이랑 같이 나왔던 드라마 갑자기 제목이 생각이 안 나는데 우리 보현이가또 드라마에 드라마를 하나 잘 끝내고 왔죠. 6월 달에 만나기로 했는데 한번 보도록 합시다. 들어와 주셔서 감사해요. 아, 그리고 아, 말하다 말았는데 그 한국 지역 방송 그거 내일 라이브로 오전 11시에 시작을 하거든요. 11시 반에 시작을 하거든요. 아스달 말고요 아, 본인 나왔던 드라마 있잖아요. 보현 씨. 하여튼, 내일 오전 11시 반에 한국 직업방송에서 하는 유튜브 라이브 보실 수 있는 분들 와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꼭 봐주세요. 어, 일단 시시콜콜한 이야기 오랜만에 들어봐야죠. 오늘 저번 방송 때는 제가 제 생일 전날 24일날 방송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청취자분들이 보내주신 사연들을 읽어드리질 못했었는데, 이번주는 꼭 읽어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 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사연을 먼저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첫 사연은 일전에 사연을 보내주신 일본 팬 치바사님의 사연입니다. 어, 제가 오래전에 받아놓고 여태 못 읽어드려서 지금 읽어드리려고 하고요. 늦어서 정말 죄송해요. 늦었지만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사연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일본 팬 치바사라고 합니다. 꼭 보내고 싶은 사연이에요. 겨울 연가는 어아저 요즘 엄마랑 같이 겨울 연가를 처음 보게 됐는데요. 겨울 연가는 일본에서 대박이 났었어요. 근데 그땐 저는 전혀 관심이 없었고요. 그래서 일본 사람이 용사마 용사마 불러서 엄청 인기가 많은 이유를 몰랐었거든요. 그리고 흔해 빠진 멜로 스토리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친구가 한번 보라고 DVD 박스까지 빌려줬는데요. 저는 절대 안 본다고 했고 친구는 계속 가지고 있어도 되니까 꼭 보라고 했었거든요. 2년 동안 DVD는 우리 집에 있었어요. 겨울 연가가 재방송하는데 우연히 봤을 때 TV 옆에 있는 겨울 연가의 DVD랑 눈이 마주쳐서 한번 보게 됐어요. 엄마랑 다 보고 정말 감동했고 많이 울었어요. 한국 드라마 많이 보고 왔는데요. 저에게는 가장 예쁘고 좋은 드라마예요. 한국이라서 그렇게 예쁘게 순수하게 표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까지 감동 먹었던 드라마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리고 겨울연가가 대박이 나서 일본에는 한류 붐이 왔었고, 한국에 여행 가는 사람도 많아졌고, 한국에 정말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그건 한일 우호에서, 한일 우호에 있어서도 정말 큰 힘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정말 겨울 연가는 대단한 작품이고, 한국이라는 나라는 정말 대단한 나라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겨울 연가 때문에 저는 더 한국을 사랑하게 됐고, 한국 친구들을 더 소중하게 여기게 됐고, 제 유학한 추억도 더 정말 소중한 추억이 되었어요. 저는 앞으로도 더더더 오빠를 더더 일본에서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한국어가 늘 부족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꼭이 마음만은 전하고 싶어서 사연을 보냈습니다. 네, 치바사님 사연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겨울연가 정말 오래된 드라마죠. 근데 안본 사람이 드물 정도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본드라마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뭐 우리나라에서도 국민 드라마였으니까요, 그쵸? 다들 그때 어, 배용준 배우님이 한그 목도리 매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거 따라한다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안경 쓰는 사람들도 엄청 많았고 그리고 저도 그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고요 아마 어렸을 때그 웨이브한 그 바람머리 있잖아요 그 머리를 따라 해보기도 했던 것 같아요, 저도. 그 당시 저에게는 그렇게 어울리진 않았지만요. 그리고 그 당시가 아마 제 생각에는 하두리 시절이었을 거예요, 하두리. 그래서 그 머리하고 그 목도리하고 떡볶이 코트 입고 사진을 엄청 찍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하두리에서 막 각도 이렇게 잡고 막 그러면서. 아이고. 현지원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늦은 시간인데 안 주무시고, 뭐 하시나요? 또, 확실히, 그 드라마든 영화든 어떤 영상 문화 매체가 가지는 힘, 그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일본에서 그 드라마가 유행할지 어떻게 누가 알았겠어요? 그리고 또, 치바사님 말씀대로 한국과 일본 사람들 사이에 좋은 관계에도 많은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저도, 저도 일본 문화를 진짜 많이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일본 음악이라든지, 뭐, 만화, 그리고 뭐, 게임. 특히 일본 영화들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대학교 신입생 때쯤 해서 정말 많은 일본 영화를 봤고요. 뭐, 조제 호랑이 그리고 물고기들이라는 영화도 있잖아요. 그 영화도 우리나라에서 이제 리메이크가 된다고 하던데, 일본 특유의 감성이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어떻게 표현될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쵸? 진짜 기대 많이 하고 있는데, 진짜 궁금하네요. 사연 보내주신 치바사님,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해요. 지금 듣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오, 그래도 많은 분들이 왔다 나가셨고, 지금 그래도 16분이나 방송을 보고 계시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많이들 들어와 주셨네요. 아, 오늘 방송도 여러분들이랑 즐겁게 해볼 테니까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같이 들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사연도 만나보고 올게요. 음, 이번 두 번째 사연은 익명으로 보내주셨고요. 꿈 이야기를 본인의 꿈 이야기를 보내주셨어요. 이제 자다가 꾸는 꿈 이야기를 보내주셨는데 사연자분께서 좀 뭉클한 꿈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음, 그러면 사연자분의 꿈 이야기 저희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 같이 들어봐요. <목소리> 안녕하세요, 민철님. 오늘은 일정이 없어서 조금 늦게 일어났어요. 눈가가 촉촉한 채로요. 조금은 뭉클한 꿈을 꿨거든요. 새벽 0시 1분에 인스타 라이브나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음, 민철님의 팬이실 테니까 누군가의 팬이 된다는 게 얼마나 가슴벅찬 경험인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 사연을 보내보려고 해요. 제가 정말 어렸을 때 태어나서 처음으로 누군가의 팬이 됐던 적이 있었어요. 지금은 활동을 접은 지 오래된 어떤 남성 그룹이었죠. 그때도 지금도 친구들이 저를 누구누구 좋아하더네라고 기억할 정도로 저는 그 그룹의 소문난 처돌이었어요. 제가 처돌의 뜻을 물어봤었거든요. 이제 그 그룹에 엄청 빠져있는 사람이라는 뜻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오래전 일이긴 하지만 전 종종 생각나곤 해요. 외모로나 커리어적으로나 가장 눈부시게 빛나던 시기에 그 사람들도 그립지만 그런 그들을 사랑하면서 빛나고 행복했던 나 자신에 대한 향수의 크, 향수도 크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 시기에 저는 정말 열심히 살았거든요. 유독 엉했던 우리 엄마는 제가 팬 활동을 할 때마다 그건 멍청한 애들이나 하는 짓이야. 어? 쟤네가 네 인생에 조금이라도 신경 쓰거나 선한 영향, 영향력을 끼칠 것 같아? 돈 낭비, 시간 낭비만 하고 너한텐 하나도 득이 안 되는 일이라고 라며 혼을 내곤 하셨는데 그게 너무 싫어서 하루 종일 공부만 하다가 전교생 앞에서 상을 받으며 졸업을 하게 됐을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어제 꿈에 덕질계의 조물주 같은 존재가 <laughs> 나타났어요. 저 보고 착하게 살았으니까 소원 3개를 들어 주겠다고. 첫 번째, 네가 좋아했던 그 그룹과 함께 했던 시간들 중에 돌아가고 싶은 순간이 있냐고 하더라고요. 무슨 진이도 아니고. 저는 고민하다가 첫 번째로는 첫 번째로는 제가 제일 좋아하던 노래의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 가보고 싶다고 했었고 두 번째로는 해체하기 전 마지막으로 갔던 콘서트 현장에 다시 가보고 싶다고 했어요. 마지막 소원은 고민하다가 가수가 되기 전 평범했던 학생이었던 시절에 제 최애 멤버를 <laughs> 만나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눈을 떠보니 여름날의 학교 복도에 제가 서 있었어요. 하늘은 새파랗게 청량하고 창문을 타고 들어온 쨍쨍한 햇살이 피부에 내리쬐는 게 느껴지고 귓가에는 매미 소리가 맴맴 울리는 그런 흔한 여름날 말이에요. 제 앞에는 낡은 화질의 사진으로만 봤었던 데뷔전의 최애가 하복을 입고 서 있었어요. 너무나도 앳되고 맑은 그 모습에 저릿저릿해지는 마음을 애써 가라앉혀가며 "안녕, 난 미래에서 왔어"라고 인사했어요. 그러고는 "넌 아직 모르겠지만, 너의 20대는 엄청 멋질 거야. 난그 모습에 반해서 평생 널못 잊고 살게 돼. 그러고는 목 놓아 엉엉 울었어요. 그러자 그 녀석이 다가와서 절 안아주면서 찾아와줘서 정말 고맙다고. 어른이 될 때까지 꼭 당신을 기억하고 있겠다고. 내 20대가 평생 잊혀지지 않는다면 그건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나를 멋진 사람으로 생각해주고 소중히 여겨준 당신의 마음 때문일 거라고 토닥토닥 해줬답니다. 그 말을 듣고 더 서럽게 울다가 깼네요. 사랑하는 사람과 사랑받는 사람이 모두 빛나는 한 번쯤, 한번 지나가면 돌아오지 않는 그런 순간 민철님도 혹시 겪어보셨을까요? 돌이켜보면 저의 10대에는 제게 그런 나날들을 선물해준 우상들과 그 안에 울고 웃으며 서서히 어른이 되어갔던 나로 이루어져 있었어요. 민철님도 그 중에 한 분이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벅차고 아릿한 마음으로 맞는 늦은 오후. 누군가의 팬이 아니었다면 절대로 이해할 수 없겠죠. 잊고 살만하면 종종 그 사람들에 대한 꿈을 꾸곤 했지만 이번에는 유독 여운이 조금 길게 남을 것 같아요. 긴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와, 정말 긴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정말 감사하심, 감, 감사드립니다. 와, 진짜 선골 덕후셨나봐요. 진짜 선골 덕후였나봐요. 어떤 그룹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궁금해지네요. 어떤 그룹을 이렇게까지 좋아하셨는지. 그리고, 어, 사연자분의 20대에 제가 그한 켠을 담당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진짜 한편의 일본 애니 같네요. 오, 이런 꿈을 꾸기도 진짜 어려울 텐데. 근데 저는 뭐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나, 꿈에 나온 적이 있나? 생각해보니까 어, 그런 꿈을 꿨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꿈에서 에반게리온을 타고 사도랑 싸우는 꿈은 꿔봤는데 <laughs> 뭐 그래도 비슷한 거 아닐까요? 물론 저는 좀 재밌는 꿈이었고 제가 주인공인 이카리 신지 보다 좀더 훨씬 더 에반게리온 조정을 잘해서 사도를 잘 물리쳤지만 음 제가 꿈꾸고 그리던 그런 우상을 만났던 꿈은 저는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꿨긴 꿨겠죠 근데 꿈을 제가 기억 못하는 걸 수도 있겠죠 그리고 최애라고 하면 그 연예인들뿐만 아니라 제가 정말로 사랑하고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도 포함이 되는 걸 포함되는 거겠죠? 되는 거겠죠? 음. 뭐더 이상 만나기 어렵다거나 좀 보기 어렵다거나 아니면 볼수 없는 사람을 만난 꿈은 꾼적 있는 것 같아요. 뭐그 사람이 세상을 떠났든 아니면 떠나지 않고 지금 좀 멀리 있든. 아. 어. 그런 사람을 만난 꿈은 꾼 적이 있긴 한데요. 그게 참 꿈에서는 행복한데, 꿈에서 일어나면 너무 힘들고 슬프더라고요. 현실이란 게 어쩔 수 없는 것들이 참 많잖아요. 물론 내 의지와 뭐 노력에 의해서 바꿔나갈 수도 있겠지만, 그러지 못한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럴 때는 좀 저런 꿈들이 약간 힘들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어요. 꿈에서라도 그런 바람들이 이루어진다면, 그걸 위안 삼아야 할 때도 있어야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럼 노래 하나 듣고 올게요. 정말 딱 어울리는 박정현의 노래가 있죠? 꿈에 듣고 오겠습니다. 네, 박정현의 꿈에 듣고 왔습니다. 아, 전 그래도 꿈에 나타나면 보고 싶은 사람이 나타나면 하, 다시 오지 말라는 말을 못 하겠어요. 또 보고 싶어 갖고 그런 사람들이 몇 있죠. 보고 싶은데 볼수 없는 사람들. 이상희씨 여기 있어요? 지금 앵글에 안 잡혀서 그렇지. 하, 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내일 하는 라이브 방송 광고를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내일 유튜브에서 오전 11시 반에 한국 직업방송을 치시면 거기에서 다스베이더라는 그 한국 직업방송의 서류 광탈 자소서에 대한 그 트리트먼트를 해주는 프로그램의 MC를 제가 맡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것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그, 라이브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람들이 들어와 주시는 게 좋아 보여서 <laughs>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내일 한국 직업방송 다스베이더 11시 반, 오전 11시 반에 한국 직업방송 유튜브를 꼭좀 검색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우리 마지막 코너 만화추천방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 어서오세요. 오래된 아파트 단지, 낡은 아파트 상가 구석진 곳에 있을 것만 같은 만화 추천방, 만추방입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릴 만한는 네이버 완결 웹툰인 연애편지입니다. 이 웹툰은 10개짜리 아주 짧은 단편 웹툰이고요. 특집으로 올라왔던 거예요. 물론 스토어로 넘어가긴 했지만, 음, 단, 단편이라서 아무래도 마음 놓고, 네. 드릴 수 있는 만화예요. 학교에서 우연찮게 발견한 아주 따뜻한 편지로부터 시작되는 예쁜 이야기인데요. 그림체나 스토리나 그리고 훈훈한 마음까지 전달해주는 아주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그런 만화입니다. 전학을 와서 적응하지 못하고 있던 주인공이 찾은 편지는 힘든 학교 생활을 이겨낼 수 있는 따뜻한 손길이 됩니다. 누가 보낸지 모르는 이 편지로 인해서요. 연결된 다른 친구를 만나고 또 소중한 인연들을 맺어나가게 되거든요. 곧 다가올 여름날에 딱 어울릴 만한 좋은 웹툰이라고 생각을 해요. 마땅히 읽을 만한 웹툰이 없었다면 그리고 마음 한켠을 따스하게 만들어 보고 싶으시다면 꼭 연애 편지를 읽어 보세요. 단행본으로도 나왔다고 하니까 어 왠지 구매하고 싶어지네요 저도 <laughs> 아저 직원 아니고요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이렇게 추천드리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만화 추천 방이었습니다 네 오늘 추천드린 만화는 네이버 웹툰 완결 웹툰이고요 제목은 연애 편지라는 음 웹툰 입니다 어 제가 중간에 말씀 못 드린게 있는데 어요 학생들의 소소한 성장을 담은 이야기들이 되게 따뜻한 방식으로 전달되는 그런 웹툰이에요 그런데 요게 유튜브에 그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영상으로 도 이렇게 짧게 올라와 있거든요 예고편 같이 근데 유튜브에 올라온 이 영상 연애 편지 영상이 조회수가 160만 회에 달할 만큼 뜨거운 반응을 보이기도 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강력히 추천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이 초여름에 비오는 밤 그리고 뭐 금요일 괜찮은 시간대에 한번 이렇게 봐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요. 한번 보러 가보시죠. 저도 생각난 김에 한번 더 봐야겠어요. 네이버 완결 웹툰. 연애 편지 추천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박정현님 노래를 제가 너무 많이 좋아해서 박정현님의 노래로 세 곡을 다 준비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뭐, 다들 박정현님을 많이 좋아해주시면 좋겠는데 한번 마지막 곡도 이제 듣고 와보도록 할게요. 제가 내일 오전에 어쨌든, 어, 라이브 방송이 하나 더 있으니까 오늘은 그렇게 길게 방송을 하고 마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마지막 곡을 틀어드릴 건데 원래는 제가 유미네 브리딩 틀어드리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잘 모르실 것 같은 노래로 하나 준비를 했어요. 근데 이 노래 한번 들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고요. 박정현의 그 다음 해. 라는 노래 듣고 올게요. 마지막 곡 박정현의 그 다음에 듣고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오랜만에 여러분들과 다시 만나게 돼서 정말 기쁜 방송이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제가 저번 생일 방송에 너무 들떠서 <laughs> 방송을 해가지고 오늘은 불도 다 끄고 조금 잔잔한 방송이 아니었나 싶기도 한데요. 뭐, 가끔은 텐션업 해서 하고, 가끔은 이렇게 조용조용한 우리 새벽 0시 1분에 어울리는 분위기의 방송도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또 드네요. <laughs> 공휴일인데 다들 꿀 같은 휴식을 취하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일하셨다는 분들도 계시고, 일하지 않고 쉰 분들도 계실 텐데, 어쨌든, 내일, 돌아오는 오늘, 불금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행복한 불금을 위해서 오늘은 이만 불 끄겠습니다. 다들 오랜만에 만났는데도 이렇게 많은 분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들 좋은 밤 되세요. 잘 자요.